서울시 열어줘. 뚜껑 열어줘.
엄마 말을 들으니까 자다가
지금 안 먹어요.
Good.
You got the disc one. You, you throw the disc.
자세가 덜 됐네.
그니까 아직 덜 됐어.
Before, um, each priest are required to bring twenty-five pieces of chicken eggs, and then they put it for the construction of this um, church. Seasons in China, which are the summer, winter, spring, and fall. Do you want to see what it looks like inside?
Yes. 헤헤.
Conjuring.
아 진짜? 아 진짜?
귀신 나온다.
아 거짓말.
Like this.
오, 뭐 뭐지?
옷장인가?
오.
Have you ever seen it from grandparents' house?
No.
Do you have? Yeah. Because our grandparents.
얘들아, 이 가방 어때?
어, 예쁘다.
어, 예쁘다.
어, 예쁘대.
어, 예쁘다. 너랑 완전 잘 어울려. 한번 매봐.
이거 살 거야?
아, 이 가방이 하나 있어야 돼.
어, 근데 잘 어울리는데?
괜찮은데?
응.
응, 응, 응.
파우치도 넣을 수 있겠다.
응.
진짜요?
네. 괜찮은데? 어머, 얘는 손가락이 왜 이래?
잠깐만. 야, 이거 아니 어떻게
야, 이거. <laughs> 야, 너무 잘 잘렸는데? <laughs> 야, 너무 잘 잘렸는데?
얘들아. 볼펜 잘 썼어.
아, 맞다.
아니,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쁜데?
이거 길어서 이뻐가지고. 우와. 물에 떨어뜨리면 물려 먹기.
쓰러뜨린 사람.
어, 좋은데?
김민수 한다.
좋은데? 야, 좋은데?
먹이려면 각자 두 개씩을 사야 돼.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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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레오 단점이.
미치겠다.
아니 먹은 거야?
응.
설마 콩 어, 여기도 유니클로 있다.
야오. 아, 안 돼.
냥.
<laughs> 야오.
이건 바로 나. 레전드 사진 지금 찍어줘. 박살났대.
박살나니 케이지.
소스가 너무 간격이 너무 넓어요. 뭐예요?
새우 아니면?
약 받았어요? 약 먹으니까 좀 나아?
나 브이로그 해야 되는데.
먹어야 돼. 음, 무게가 이제.
어, 쏘리. 아니, 너 편집하는 걸 본 적이 없어, 근데.
아, 걔 아니라고!
뭐야?
사. 자꾸 꼬드기지 마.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
진짜 살까?
사진 잘 찍었어.
뭐? 너? 이거 포, 피자에 올라갔던 치즈네.
음. 여기도 여기도 빵꾸네. 손맛 아니고 소금맛.
백현 자만추.
이백 페소가 있어? 우와.
맞네, 헬기가 그렇게. 진짜 맛있겠다.
뭐래? 해야 돼. 아니, 제일 괜찮은 이유가 있었네.
이 자식.
하지만 심심한.
근데 저 아이.
너 혹시 모르니까 먹지 마.
안 먹으려고.
좀
오바 뭐예요?
오바가 더 큰 거 같아.
유산슬 같대.
어, 안 돼!
막 보면 성격 엄청 나는 거 아니야? 그니까.